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인천대학교 사범대학 유아교육학과에 있는 안효진입니다. 현재 기초교육원 원장을 같이 역임을 하고 있습니다. 기초교양원에서는 WISE한 INU라는 교육 모토를 가지고 학생들에게 조금 더 나은 교육들을 제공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현명하고 교양 있는 인천대인들을 만들고자 하는 것을 모토로 저희가 다양한 혁신 사업을 이루고 있습니다. W라고 하는 것들은 주도적으로 길을 만들어가는 Ways of Maker라는 <clears throat> 그런 뜻을 가지고 있고요. 그다음에 I라고 하는 것은 Innovation for Curriculum이라고 해서 교육과정에 관련돼서 조금 더 혁신적인 그런 수업을 계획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S라고 하는 것들은 Self-Directed라고 해서 학생들이 스스로 뭔가를 찾아가고자 하는 그런 교육과정을 만들고자 했습니다. 그리고 E라고 하는 것들은 Experience with Life라고 해서 그 아이들의 기본적인 삶 속에서 어떻게 삶을 잘 이뤄나갈 것인지에 대해서 삶과 교육이 함께 가는 그런 교육을 주도하고 있는 내용들입니다. 그리고 I는 Institute for General Education에서 교양교육에 관련된 교육을 조금 더 좋은 학문적인 것과 실천적인 것들을 함께 이루어 나가고자 하는 내용입니다. N은 Network Cooperation에서 함께 그 네트워크를 해서 함께 공동체로서 이루어 나갈 수 있는 부분들을 강조를 하고 있고요. U는 Utility라고 해서 어떤 다양한 교육 내용들에 대한 공간이나 또 사물, 인간들이 관련된 모든 것들을 통합적으로 하고자 하는 내용입니다. 그래서 이 내용들이 WISE INU로 저희가 교양 교육의 내용들을 표현을 하였습니다. 인천대는 40년을 지난 후에 지금 조금 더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자 하는 그런, 그래서 인천대의 비전을 토대로 해서 아까 말씀드렸었던 기초교육의 WISE INU를 저희가 실행을 하기 위해서 저희는 여러 가지 내용들을 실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 가장 큰 것들은 아까 이야기했었던 것처럼 Self-Directed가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학생들이 자신의 흥미나 관심을 가지고 주도적으로 학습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고요. 그 가운데에서 기초교육원에서 제공하고 있는 다양한 교육과정들, 예를 들어서 기초교양과 4BOC를 강조를 한 핵심 교양 그리고 일반 교양에 준해서 학생들이 스스로 선택을 하고 선택한 바에 대해서 책임과 의무를 다할 수 있는 주도적이고 유능한 학생들로 자랄 수 있도록 저희가 도움을 주고자 합니다. 2019년도부터는 학생들에게 이런 기초교육에 관련된 다양한 내용들 중에서 특별히 추가적으로 했었던 특징은요, 모든 학생들이 컴퓨팅적 사고를 할 수 있는 코딩 교육을 추가적으로 했고요. 그다음에 저희가 또 총장님의 그런 교육 철학과 또 학생들의 다양한 만족도를 반영해서 모든 학생들이 예술적 감성을 증진시킬 수 있도록 저희가 다양한 예술 교육을 오픈했습니다. 그래서 인천대 학생들이 어떤 예술적인 측면이나 기술적인 측면까지도 학생들이 배움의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하고 이런 경험의 기회가 또 다른 학습의 시작점이 될 수 있도록 제공하고자 합니다. 기초교육원에서는요, 만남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이 만남이라고 하는 것은 기존에 있는 학과의 학생들과 달리 여기에는 다양한 학문을 다루는 교수님들도 만날 수 있고요. 또 다른 친구들을 만날 수 있고, 또 학과의 수업과 달리 고전에서부터 또 현재까지 다룰 수 있는 다양한 책들과의 만남이 있을 수 있고요. 또 새로운 공간적인 만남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다양한 만남 속에서 학생들이 어떤 다양한 지적 도전을 받을 수 있고 무언가 알고자 하는 호기심과 또 그것들에 대해서 스스로 사유할 수 있는 그런 생각들, 그리고 생각을 하는 과정 속에서 다양한 자신의 삶을 개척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경험들을 도와주고자 합니다. 만남 가운데서 저희가 몇 가지 특징적인 것들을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만남은 학생들과 그런 교수님들의 만남 속에서 독서 멘토링이란 것도 진행이 되고 있고요. 그리고 그 멘토링을 하는 과정 속에서 교수님뿐만이 아니라 동료 친구들 그리고 텍스트하고의 관계 속에서 어떤 다양한 내용들을 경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다른 만남은 또 학생들이 실질적으로 자신들이 수업에서 배웠었던 것들을 다른 친구들에게 소개해주는 그런 시간과 공간들을 저희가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 구체적으로는 교양 페스티벌을 계획을 하고 있는데 다양한 주제로 학생들에게 그 교양교육이 무엇인지, 또 교양교육 속에서 어떠한 만남이 이루어졌었는지, 그 만남이 어떤 결과물로 승화되었는지 등에 대한 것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됩니다. 그래서 이 시간 동안에는 외부 강사분을 초빙을 해서 그 강사분의 다양한 이야기도 들을 수 있고요. 또 친구들이 만났었던 교양 교과목이라는 내용으로 학생들이 다양한 내용들을 찾아볼 수 있고요.
그리고 또 학생들이 만들었었던 결과물들도 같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희가 특별히 또 기초교육원에서 다양한 공간들을 마련을 했습니다. 첫 번째, 아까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학생들이 다양한 예술적 경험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피아노실도 만들었고 기타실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그 속에서 학생들이 피아노를 치면서 굉장히 많은 힐링을 가지고 있었고 정서적인 안정감을 가질 수 있다는 이야기들도 했었었고요. 또 기타 역시 학생들이 그 속에서 자신들의 그런 예술적 감성을 표출하는 그런 시간들도 갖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저희가 특별히 또 토론을 할 수 있는 토론식 카페를 만들고 또 토론식 방을 만들어서 자유자재로 학생들이 토론을 할 수 있도록 움직임이 있고 또 개방성이 있는 그런 공간들을 만들어서 학생들 간에 조금 더 교류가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고, 그 가운데에서 공간의 변화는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고 개방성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저희가 또 커다란 혁신 사업 중에 하나가 컴퓨터실을 새롭게 만들었는데, 이 컴퓨터실은 기존의 컴퓨터라는 고정됐었던 그런 공간이 아니라 그런 고정됐었던 것들을 노트북의 체제로 바꿔서 이 노트북이 어느 곳이든지 자유자재로 움직이면서 아까 이야기했었던 어떤 한정된 공간에 한정된 시간에 한정된 사람들 간의 관계를 맺는 것이 아니라 노트북을 들고 여기저기 움직일 수도 있고요. 또 그 가운데 저희가 아이들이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을 노트북뿐만이 아니라 또 각 테이블별로 모니터를 마련을 해서 거기에서 함께 또는 같이 하는 그런 가치들을 직접적인 실행하는 과정에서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과정에서 학생들이 공간의 혁신들을 통해 조금 더 다각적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고, 또 다각적으로 다른 사람들하고의 차이들을 발견할 수 있고, 그 차이 속에서 또 같이 가야 되는 운명 공동체라는 것 또한 경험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세계 인재라고 하는 것들은 외국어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인데, 기초교육원에서는 여러 가지 영어 및 외국어 프로그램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첫 번째, 제일 크게 방학 동안을 이용해서 학교의 기숙사에서 2주 정도 내지 3주 정도 거주를 하면서 친구들과 함께 제2 외국어, 영어, 중국어, 일본어, 또 지금 Spanish도 계획을 하고 있는데요. 이렇게 다른 언어를 집중된 시간 속에서 모든 친구들과 함께 전문 교수님들과 교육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고 있고요. 이 과정 속에서 다양한 그런 액티비티를 함과 동시에 이 액티비티를 하는 과정 속에서는 다른 사람의 다름을 경험하고 또 다른 사람의 생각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만남의 시간을 확장을 하고 그 확장하는 가운데서 더 많은 새로움을 생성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갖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런 영어 프로그램뿐만이 아니라 또 매 학기마다 프로듀스 999라고 하는 프로그램으로 학생들에게 다양한 영어의 능력을 증진시킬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 <laughs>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마지막으로 4차 혁명 시대가 다가온다고 합니다. 4차 혁명 시대는 우리가 가보지 않았었던 길이고 또 굉장히 걱정되고 우려스러운 길이지만 또 여기 인천대 학생들은 기초교양을 배우면서 또 전공을 배우면서 유능함을 몸소 체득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이 유능함은 어떤 인성적인 측면에서 다른 사람과 함께 잘 지낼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과 또 무언가를 행할 수 있는 자조력과 또 이런 것들을 함께 행할 수 있는 능동성을 가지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커다란 4차 혁명이라는 그런 물결이 다가오는데 이런 과정 속에서 저희가 지금 현재의 모습들에 치중을 하고 그 현재의 상황 속에 최선을 다하는 많이 알고 있는 니체의 아모르 파티라는 내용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현재 운명을 사랑을 하는데 이 현재 운명이라고 하는 거는 좀 전에 이야기했었던 그런 내용들을 최선을 다해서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이렇게 최선을 다하며 현재를 즐기는 가운데에 쉬운 일만 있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어려움이 먼저 있은 후에 단 것을 맛볼 수 있다라는 고진감래가 있듯이 현재는 굉장히 힘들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 그 상황을 잘, 아까 전에 니체가 이야기했었던 아모르 파티의 그런 현재의 운명을 사랑하며 애쓰고 진행을 한다고 한다면 고가 지난 감의 시대가 곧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 다가오는 커다란 물결 속에 바로 그 타이밍에 우리가 멋지게 성공할 수 있는 그 성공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의 인생 한 명 한 명이 즐겁고 행복하게 지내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